됐어. 봅시다. 그래서 2차 방정식의 근의 2차 방정식의 판별? 어이씨. 또 어디 갔어? 아, 이게. 됐다. 봅시다. 그래서 2차 방정식의 판별식 볼 건데, 판별식이 뭐였지? 판별식이 뭐냐면, 우리 근의 공식 할 때 있잖아. 근의 공식. 근의 공식 뭐였지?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게 근의 공식이란 말이야. 근데 판별식은 뭐냐면 이 루트 안에 있는 얘가 판별식이야. 그래서 판별식을 우리 이제 D로 부를 건데 D가 뭐의 약자냐면 이 어쩌고 저쩌고 이거의 첫 글자야. 알겠지? 저는 모르겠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복잡해요. 어쨌든 그래서 판별식을 우리 D라고 부를 거고, 그러면 우리 근의 공식이 이거 말고 짝수 공식도 또 있잖아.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풀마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두 개지. 그래서 판별식도 두 개야. 얘는 그냥 판별식, 얘는 짝수 판별식. 이해돼? 그래서 판별식, 그냥 판별식은 D라고 부르고 4분의 D 이렇게 쓰는 게 짝수 판별식이야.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얘네가 왜 판별식이냐면 우리가 D가 그래서 뭐라고? B제곱 마이너스 4AC고 짝수 판별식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가 된다. 그래서 얘네가 왜 판별식이냐면 뭘 판별하는 식이니까 판별식일 거 아니야. 이거 중학교 3학년 때 아마 잠깐 했었을 텐데 우선은 근의 공식 쓸 때 예를 들어서 뭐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돼버렸어. 여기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커서 어떤 값이 있어. 그쵸? 그러면 얘는 근이 몇 개가 되는 거야?
두 개,
두 개. 왜? 플러스 하나랑 마이너스 하나. 그래서 이 판별식이 0보다 커. 판별식이 0보다 크면 근이 몇 개야?
두 개,
두 개. 근데 만약에 이 판별식이 0이 돼버려. 그러면 얘네가 어떻게 되냐면 2분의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0이 되는 거야. 안에가 0이니까. 그러면 얘가 0이니까 더하기 빼기 해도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 얘는 그냥 근이 몇 개인 거야?
한,
한 개. 얘는 안 보면 저 뒤로 가. 여기 있으면 안 볼 것 같은데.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죠? 근이 하나? 그래서 판별식이 0이면 근이 몇 개? 한 개인 거야. 한 개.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판별식이 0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2 이렇게 생겨. 그치? 그러면 우리 이거 루트 안에 음수 있는 게 무슨 수라 그랬어?
I.
i니까 허수. 허수는 진짜 있는 수야, 없는 수야? 없는 수야. 그래서 내가 저번에 말했는데 여기서 근은 없다고 해. 0개라 그래. 근데 우리가 말한 이 근은 실근이야, 실근. 실근이 뭐게?
진짜 있는 거.
있는 거 실수근이야. 근데 여기는 실근은 빵개고 그 대신 뭐가 있어?
허근.
허근이 두 개가 있는 거야. 허근 두 개. 이해돼? 그래서 이 얘기야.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 그 다음에 판별식이 0이면 중근을 가져. 왜냐면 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0 하면 똑같잖아. 그래서 서로 같은 두 실근 갖는 거고, 그 다음에 판별식 0보다 작으면 실근은 가져, 안 가져? 안 갖고 뭐를 가져?
허근.
허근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근의 공식 썼는데 2분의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마이너스 3 이렇게 생겼어. 그럼 얘는 근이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는 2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i랑 하나는 이렇게 해서 두 개 되는, 허근 두 개 되는 거야. 실근은 없고. 그래서 만약에 어떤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진다라고 하면 봐봐. 얘 실근 몇 개? 두 개. 얘는 실근 몇 개?
한 개.
한 개. 그래서 실근을 가진다라고 하면 이거 둘 다 써야겠지. 그래서 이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뭐가 똑같아? 판별식이 0 이상인 거야. 0보다 큰 거 아니고. 알겠죠? 다음에 완전제곱식이 될 조건이면 봐봐. 우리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기면 완전제곱식 아니야? 이거는 근 몇 개야?
두 개. 한 개.
두 개지만 x는 2, x는 2잖아. 사실 이게 뭐가 되는 거야? 한 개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중근을 가지죠? 중근을 가지면 판별식이 뭐라고?
0.
0이라고. 그쵸? 그래서 완전제곱식이다 라고 하면 판별식이 0인 거야. 이해돼? 어. 끝. 너네 개념 노트 안 써왔지? 그치? 개념 노트 써와라. 수요일까지 안 써오면 나 남겨서 시킨다. 알겠지? 어. 써왔어, 예은이? 너도 안 써왔지? 다음 2차 방정식 근을 판별하래. 근을 판별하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근이 두 개인지 한 개인지 허근 두 개 갖고 있는지 판별하라는 거야. 그럼 뭐 써야 돼, 우리 근을 판별하려면? 무슨 식?
판별식.
판별식 써서 판별하는 거야. 다시 한번 판별식이 있는데 판별식이 뭐라고?
B제곱 마이너스 4bc.
B제곱 마이너스 4ac. 짝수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제곱? 그치. 그러면 이건데 얘가 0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고? 근이 몇 개?
2개.
두 개. 그 다음에 얘가 0이면 근이 몇 개?
1개.
한 개. 그 다음에 얘가 0보다 작으면 허근.
허근이 2개.
실근은?
0개.
실근은 0개고 여기다가 허근은 2개라고 되는 거지. 그럼 요거 쓰는 거야. 그럼 제 판별식 써볼게요. 예은아, 요거 판별식 쓰면 어떻게 돼? 짝수 쓸 수 있나? 없어. 25,
플러스가 잠깐만요. 4.
4. 그럼 얘 몇이야?
20
1이잖아. 얘는 0보다 어때?
커요.
커. 그럼 이거 뭐 되는 거야?
7 근 2개.
그치. 그럼 얘는 실근 2개. 이렇게 썼는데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 이렇게 쓰는 거야, 여기다가. 알겠죠? 그 다음에 얘는 효린이 얘기해봐. 판별 쓰면 어떻게 돼?
16 마이너스 16 0
16. 16. 이거 뭐야? 0. 그럼 이거 어때?
같아요.
그러니까
그 실근 하나.
한 개. 그걸 뭐라 그래?
중근.
중근이라 그래. 그 다음에 명원이 이거 판별식 써보면 1,
1 마이너스 24
예, 24. 얘 어때? 0보다 작아요.
작아요.
이거는 실근은
0개.
0개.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허근.
허근 2개. 허근 2개.
이렇게. 이해돼? 네. 어렵지 않죠? 판별식 그냥 쓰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제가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범위값을 구하세요. 그럼 다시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고?
2개. 실근 2개.
아주 멋지게. 서로 다른 두 실근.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그 다음에 판별식이 0이면
하나.
실근 하나. 같은 실근 하나. 그치? 같은 한 실근. 그 다음에 판별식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
서로 다른 두 허근. 그럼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저 2차 방정식이 뭘 갖도록 하래?
실근
실근 갖는 건 요거 1번, 2번, 3번 중에 뭐예요?
1번, 2번.
1, 2지, 1, 2. 그치? 얘도 실근, 얘도 실근이잖아. 그럼 이거 두 개 합쳐서 쓰면 어떻게 돼? 판별식이 0보다 크고 이거 써야 되는 거야.
커요. 크거나 같다.
알겠지? 그래서 실근을 갖도록 하면 애들이 이것만 갖다 쓴단 말이야. 근데 아니야. 중근이어도 실근인 거야. 그치? 그래서 제 판별식 써보면 어떻게 돼?
9 마이너스 8 K 제곱 아니 K
9. K가 어때야 돼? 0보다?
크거나 같다.
그치. 그럼 이거 풀 건데. 마이너스 8 이쪽으로 이항하면 8K가 9 이하, K가 8분의 9. 그래서 그냥 요게 답이야. 이해돼? 어려운 거 없죠?
그 다음에 이거 내가 계속 쓰는 이유는 개념 노트에 써오라고 쓰는 거야. 알았지 이거? 알겠죠 이거?
잠깐만요.
왜요? 이거 쓰게? 어, 쓰세요. 명월도 쓰는 거 어때?
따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어, 맞아.
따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두 번 쓰면 두 배로 기억이 잘 나겠지?
나중에 쓰겠습니다.
여기다 써봐, 예쁘게.
저 예쁘게 못 써요. 나중에 쓰겠습니다.
수요일 안 써있기만 해봐, 아주.
진짜 남겨요?
아?
진짜 남겨요?
어, 개념도 안 써오면 나만 쓰고 가게 할래.
응. 2차 방정식 써보라는 거죠?
복소수부터 써와야지.
너무 많아요.
왜 너무 많아?
안 해왔잖아, 너. 내가 저번 주부터 복소수부터 써와 그랬는데.
저 복소수 많은데 너무 많아요.
해와. 너 그만해.
근데 어떤 거 써야 돼요?
안 돼요.
너가 앞에서부터 봤을 때 중요한, 이거 칼이야?
아니요, 샤프 16.
어.
친구 건데 빌렸다가 실수로 갖고 왔어요.
어. 그런 걸 훔쳤다고 하는 거야. <laughs> 됐어요?
네.
네, 이거 머릿속에 이제 있지? 아하. 그 다음에 다음 4번. 아까 말했어. 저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는데 완전 제곱식은 근이 몇 개야?
두 개. 한 개.
한 개. 완전 제곱식이면 뭐 이딴 식으로 생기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근이 한 개.
한
그러니까 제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세요 하면 실근 한 개. 이거랑 똑같은 말 뭐야? 판별식이 0이다. 그치? 그럼 저 판별식 써볼게요. 어떻게 되죠?
M제곱 36 0
m제곱 마이너스 36이 뭐여야 돼? 0. 그럼 m제곱은 뭐여야 돼?
6,
36.
36, 마이너스 6, 6,
그럼 m은
6
1마 6.
풀마 6. 그쵸? 이거 왜? 이거 모두 써있잖아. <laughs> 모두. 그럼 m이 하나는 6, 하나는 마이너스 6이겠지. 쉽죠? 이게 뭐야? 2번이 왜 여기 와 있지? 자, 2번 보자, 2번.
네.
위에 거. 2번 빼먹었다, 내가. 그럼 2차 방정식 저거가 다음과 같은 근을 갖도록 하는 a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래. 그러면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려면 판별식이 어때야 돼?
0보다 커요.
0보다 커야 돼요.
0보다 커야 돼. 중근이려면?
0보다 작아요.
작아요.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이려면?
0보다 작아요.
작아요.
이거 갖다 쓰는 거예요. 그쵸? 그럼 저 식의 판별식은 짝수 판별식 써도 되지. 그라죠? 그럼 어떻게 돼요?
4
짝수 쓸 건데.
2 4.
<laughs> 너무 얘기해봐.
저 짝수 안 써봤습니다.
아, 짝수 쓸 거야.
원장쌤이 안 해도 된다 했는데 그때.
어?
원장쌤이 뭐야 학교에서 안 쓴다고.
학교에서 안 쓰는데 써도 되는데.
근데 그래서 안 외웠습니다.
아, 짝수 안 쓸 거야. 짝수 쓰면 편한데. 그러면은 짝수 안 쓰고 해봐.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
4
4.
플러스 12A
어. 예?
24A
예? 이거 제곱하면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이렇게 해서 곱해줘야지, 이렇게.
아 플러스 4 마이너스 12
그죠? 그러면 A 플러스 4 A 마이너스 12.
12
얘가 0보다 커야 돼, 그쵸? 그럼 4a가 이쪽 계산 마이너스 8이지?
네
전리 넘기면
8
a가 2보다 커야 된다. 맞죠?
그리고 있은 거예요?
판별식.
어.
그럼 중근이려면 어때야 돼? 이 판별식이 뭐여야 돼?
같아야 됩니다.
뭐랑?
0
0. 그러면 4 플러스 4a 빼기 12, 그냥 이거 똑같잖아. 이거 판별식이잖아. 그치? 얘가 0이어야 돼. 그럼 계산하면 a가 뭐여야겠어?
A 2
이거랑 똑같아야겠지. 그치? a는 2. 그 다음에 얘는 저 앞에 있는 식이랑 부등호 방향만 바꾸면 되겠지?
A가 2보다 작다.
A가 2보다 작다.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이해돼? 예윤이 어디가 이해 안 돼?
그러니까 이건 됐는데.
이거 왜 갑자기 이게 바로 이렇게 나오냐고? 응. 보시면 봐봐. 얘 다 판별식 갖다 쓰는 거지. 근데 판별식이 다 이거 아니야? 같은 식에서 나온 거니까. 그럼 얘가 4 플러스 4a 빼기 12가 된다고. 근데 그게 중근이면 0이어야 되니까 얘 풀면 4a는 8, a가 2. 그쵸? 얘는 그럼 어떻게 돼? 똑같이 4 플러스 4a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아야 되잖아. 결국에 똑같은 식 갖다가 얘는 이쪽, 얘는 같고 얘는 반대야. 그래서 답도 이렇게 똑같고 부등호 반대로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넘어갑니다. 봅시다. 대표적 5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 적어가 다음과 같은 근을 갖도록 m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래. 그럼 이거 이제 외웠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려면 판별식이 어때야 돼?
0보다 커요.
그치. 중근이려면? 그치. 0이어야 돼. 같다라고 하면 0과 같아요라고 해야 돼. 그럼 서로 다른 두 허근이면 0보다 작아요. 그러면 0보다 커야 되니까 저거 짝수 쓸 수가 없어요. 그쵸? 그러면 판별식 쓰면 2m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 여기 1이니까 없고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럼 이게 0보다 커야 돼. 그럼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명원아?
4m제곱 플러스 4m 플러스 1 마이너스 4m제곱 플러스 8.
는 0보다 크다. 그럼 4m제곱 없어지죠? 그 다음에 4m 플러스 9가 0보다 크다. 그럼 4m이 마이너스 9보다 크다. m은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 얘 저거랑 저거 안 풀어봐도 어떻게 되겠어? 얘는
M은 마이너스 4분의 9.
가 되겠지. 왜냐면 식은 똑같고 여기가 는으로만 바뀌는 거야. 얘는 판별식이. 그죠? 한번 확인해보자. 얘 판별식이 똑같겠지. 제곱 마이너스 4, m제곱 마이너스 2가 0이어야 된다. 이거 전개해서 풀면 4m 플러스 9는 0이고 m이 마이너스 4분의 9로 똑같이 나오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나오겠어? m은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 거지.
작다.
이해돼? 아. 여기 보자. 6번. 다음 장. 오늘 여기까지만 나갑니다. 알겠죠? X에 대한 2차 방정식 저거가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질 때, 중근을 가진다고 하면 이게 무슨 말이야? 먼저
X가 0이랑 같다가
판별식.
DD. D가 0이랑 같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었어, 아까. 무슨 제곱식? 완전 제곱식처럼 생겼다. 요거 세 개가 다 세트예요. 알았죠? 친구들이야, 이거 다. 그래서 제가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진다고 하면 저거의 판별식이 뭐여야 돼?
0.
0이어야 되는 거야. 그럼 판별식 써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K 마이너스 A 제곱.
K-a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거 가로 쳐서 빼줘야 돼, 그치? 얘가 뭐여야 돼? 0이어야 돼. 그럼 전개하면 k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a제곱, 얘 마이너스 붙여주니까 요거가 0이어야 돼. 그럼 k제곱 없어지고, 근데 문제에서 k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된대. 뭐뭐의 값과 관계없이 성립해야 된다. 그게 무슨 말이지? k에 대한
완전 제곱식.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k에 대한 항등식을 하는 거야. 항등식. 봐봐. K에 뭐가 들어가도 항상 중근을 가져야 된대. 그러니까 K에 뭐가 들어가도 항상 얘가 0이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항등식 문제 어떻게 풀어? K로 정리해. 그러면 얘 K 떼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지. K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야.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B는 0 이렇게 되죠. 그러면 K에다가 뭘 넣어도 다 0이 되려면 얘도 뭐여야 돼?
2요.
0,
얘도 0, 그 다음에 이것도 0이어야 돼.
0,
그럼 얘가 0이려면 A가 뭐여야 돼?
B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그래. 마이너스 2여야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면 4. 그럼 B가 뭐여야 돼?
4,
4. 이렇게 구하면 돼. 알겠죠? 그래서 이거 중요해. 이거 맨날 나와. 뭐 고2고 고3이고 뭐 할 것도 없이 나와요. 만약에 문제에서 막 저런 거 나오는 거야. A의 값에 관계없이 뭐 성립한다. A 값에 관계없이 어디가 어디를 만난다 라고 하면 결론은 항상 그 문자에 대한 뭐야? 항등식이야. 항등식은 어떻게 푸는 거야? 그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해서 얘네들이 다 어때야 돼? 0, 0이어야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저거 2번. X에 대한 2차식 제가 완전제곱식이 돼야 된대. 완전제곱식이면 세트 아까 뭐였어? 판별식이 0이고 또 하나 더?
0.
무슨 근 가져?
항등식.
중근. 근 하나. 근 한 개. 중근 갖는 거야. 다 똑같은 말이고, 그러면 저거의 판별식 0이어야 되니까 쟤도 짝수 써보면 이거 제곱 마이너스 요거가 0. 그럼 쟤 전개하면 마이너스 싹싹 넣어주면 이렇게 되고 k제곱 없애주자고. 그러면 3k 플러스 3이 0이니까 k가 뭐야겠어?
마이너스.
그래서 k가 그냥 마이너스 1입니다. 이해돼요? 그래서 지금 뭐 하냐면 요거 이제 앞에 넘어가서 이거 보라 색깔 하나 풀고 6번에도 보라 색깔 하나 풀어서 나한테 오세요. 어떻게 풀었는지 설명해보게. 알겠죠? 5-1, 6-1 풀어서 오세요.